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허니킹 보드게임을 가지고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숫자 칩들이 있고요. 숫자 칩은 지금 흰색이랑 파랑색으로 좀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짝수는 파란색이고요. 홀수는 흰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. 그 이유는 나중에 저희가 숫자 주사위를 쓸 때 이렇게 색깔로도 인지할 수 있도록 만든 거고요. 그래서 색깔로 좀 이렇게 나눠봤고, 가장 작은 수는 1부터 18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게임의 목표는요, 시계 방향에 있는 친구의 숫자 칩 또는 이런 꿀벌 타일들을 획득해서 여왕벌을 잡는 게임이에요. 여왕벌. 여왕벌 같은 경우에는 잡으려면 좀 도구가 필요한데요. 이렇게 돋보기와 방충복 그리고 특수장갑이 있으셔야 돼요. 이런 기능들은 저희가 좀 허니킹만의 좀 전략 게임으로서 장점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. 앞에 보시면은 꿀칩의 개수에 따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3개, 2개, 2개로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이제 어린 친구들도 물건을 사고 그리고 교환하고 이런 액션을 통해서 재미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고요. 먼저 특수카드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특수장갑은 상대방의 꿀칩을 2회 뒤집어서 볼 수 있습니다. 방충복, 돋보기와 함께 사용 시 여왕벌을 채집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돋보기는요, 특수장갑, 방충복과 함께 사용 시 여왕벌을 채집할 수 있습니다. 네, 방충복은 자신의 꿀통판 안과 밖의 꿀집끼리 교환이 가능합니다. 3개 이하만 가능하고요. 특수장갑, 돋보기와 함께 사용 시 여왕벌을 채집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허니킹의 게임의 목표는요, 저희가 이제 꿀칩을 획득해서 이런 특수카드들을 사서 여왕벌을 잡으려면 특수장갑과 돋보기와 방충복이 필요하거든요. 적절히 사용해서 여왕벌을 먼저 채집하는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.